반갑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이라고 하기보다는 떡입니다. 떡, 떡, 떡인데 아뜰리에 구웅이라는 곳에서 주문한 떡이에요. 저희가 지금 어, 답례떡이 필요한 상황이어서 주문을 해봤는데 네, 아뜰리에 궁에서 이렇게 떡이 왔습니다. 일단은 우선 어떤 맛일지도 궁금하고 어떻게 오는 포장이 어떻게 되는지도 궁금해서 일단 샘플로 주문을 해봤고요. 결론적으로는 괜찮아서 저희가 이제 저희 참여 인원에, 행사 참여 인원에 맞게 떡을 주문하려고 해요. 여러가지 답례떡으로 사용해도 되고 저희는 이제 돌잔치에 사용할 건데 그 예식장 답례떡이나 결혼 답례떡이나 뭐 이러한 백일떡이나 이렇게 사용해도 될 만큼 이제 조, 조, 이제 패키지도 괜찮고요. 일단 맛도 엄청 맛있다는 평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요걸로 주문을 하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이제 샘플을 먼저 사고 이제 나머지 또 이제 구매하려고 이제, 이제 받았는데 여튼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요, 요 떡이 맛있대요. 여기, 여기 뭐죠?
안에 팥 들었어요.
팥 들어있는 떡인데 엄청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만족하고 주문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혹시나 이러한 음, 답례떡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추천해 드리도록 하고요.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아뜰리에 궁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뭐 꼭 하라신 꼭 하는 건 아니지만 네, 추천드린다 이, 이 말이죠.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